달부동산 단속반입니다. 전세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세가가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강동구 둔촌주공 아파트입니다. 바로 옆 40년 된 올림픽선수촌 아파트 32평 기준 전세가는 인테리어 수리 여부에 따라 6억 2천에서 7억 8천 선 계약되고 있으며 둔촌주공 올림픽파크포레온의 경우 1만 2천 세대 대단지 공급으로 역대급 전세가 폭락으로 꼽히는 잠실, 고덕은 순차적 입주였지만 둔촌주공은 1만 2천 세대가 3개월 동안 한 번에 입주를 완료해야 하며 입주 시작부터는 중도금의 연체이자, 입주 기간이 끝나면 잔금의 연체이자가 시작됩니다. 심리적 중압감이 점점 최대치로 올라갑니다. 지금은 34평의 전세가 기준 8억에서 9억 선이며 거래되는 가격대는 7억 5천에서 그 이하라고 예상될 때 40년 된 올림픽선수촌 아파트와 전세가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녀 교육 때문에 꼭 올림픽선수촌 아파트 가야 한다면 둔촌주공 덕분에 같이 전세가가 떨어지고 있어서 좋고, 신축 아파트를 원한다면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을 골라서 선택할 수 있는 좋은 시기가 아닐까 하는데요. 그럼 우리는 가장 가까운 예시로 지금은 잊고 지냈지만 강동구 고덕그라시움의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5년 전 입주한 아파트이며 이곳 역시 당시 1만 5천 세대가 쏟아져서 전세가가 한동안 쌌던 적이 있습니다. 둔촌주공과 차이점은 한 번의 공급이냐 순차 공급이냐 차이입니다. 입주 초기 일반 분양이 많았던 C타입의 경우 다른 타입에 비해 조금 저렴한 경향을 보여주었으며 34평 기준 4억 5천까지 폭락되었습니다. 같은 시기 올림픽선수촌 아파트 역시 전세가의 영향을 받아서 더 상급지이지만 4억 8천 선까지 조정받았습니다. 그럼 둔촌주공 올림픽파크포레온의 전세가는 얼마일까? 이게 궁금해집니다. 경험한 적 없는 1만 2천 세대 공급, 전세가 하락은 당연하며 몇몇 전문가들은 5억대까지 예상들 합니다. 고덕그라시움과 올림픽선수촌 아파트에 5년 전 입주할 때 전세가를 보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때와 지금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고덕그라시움은 매매가 10억에 전세 4억 5천이었으며 올림픽선수촌 아파트는 매매가 12억에 4억 8천이었습니다. 아무리 특수한 사정이라 해도 전세가와 매매가는 연동입니다. 전세가 비율이 40% 선이라고 할 때 대략 예상할 수 있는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최저 전세가는 매매 19억에 40%, 7억 6천 선이며 35%로 잡으면 6억 6천으로 예상됩니다. 2024년 3월 26일 기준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34평 전세가 8억 언더라고 할 때 7억 5천이라면 최대 1억 정도는 조정이 예상되어지네요. 하지만 5억 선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타이밍에 따라 6억 언더의 전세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안정적으로 볼 때는 최저 6억 5천 선에 예산 잡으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년 살고 쫓겨난다고 둔촌주공 전세 얻지 말라는 사람들은 둔촌주공 전세 가려는 사람들입니다. 2년 혹은 4년 후가 두려워 싼 전세 포기할 이유 없죠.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올 11월에서 내년 3월 이사가 예정되어 있다면 서울에서 유일하게 전세가가 떨어지고 있는 강동구 둔촌주공 올림픽파크포레온 고려해보세요. 강동구 전세는 지금 부패 시작, 늦으면 비싼 돈 주고 설거지한다.